자, 오늘은 도토리 쌤하고 휘트니 휴스턴 차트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게요.
네.
예, 자, 선생님 휘트니 휴스턴 뭐 잘 아시겠죠?
아이, 잘 몰라요.
음, 왜 몰라? 그 유명한 팝 가수를.
<laughs>
저기 뭐야?
그냥 보디가드 영화에 나와서 그 I will always love you로 완전히 그걸 그걸로 알게 됐죠.
음. 음. 음, 그 전부터 뭐 팔십오 년에 첫 앨범 발매하면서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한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뭐 승승장구했지 않았을까, 가수로서.
그쵸. 근데 모르겠어요. 저희 세대는 아마 그 보디가드 때문에 진짜 완전 각인됐을걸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보디가드가 그게 구십이 년도인가? 아마 그때 나왔을 거예요, 영화가.
음. 어, 보디가드는 정말 아마 되게 우려먹었던 영화로 기억해요. 예.
그렇죠. 물론 이제 거기서 휘트니 휴스턴의 저기 뭐야, 그 연, 연기는 악평을 받았지만,
노래가 노래로 다 용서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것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에서는 그 영화가 굉장히 히트쳤죠.
아, 그럼요.
예.
음.
뭐 암튼간에 우리는 이제 점성학으로 휘트니 휴스턴의 차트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죠.
네.
자, 원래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요, 여기 뭐 원소도 보고 모드도 보고 뭐 달의 주기도 보고 뭐 이러는데 시간상 그렇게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음, 눈에 띄는 몇 가지를 중점적으로 해서 한번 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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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선생님은 뭐가 제일 중요하게 보이세요?
저는 이제 카이론도 보이고, 그 다음에 저기 있는 T-square
음. 음.
보이고,
음.
그러지 않나? 그리고 저기 descendant에 쭈루룩 있는 거.
음. 그렇죠.
네.
뭐 저도 선생님이랑 이하 동문입니다. 여기 descendant의 세계 행성, ascen의 카이론, 이거 세계 stellium이죠.
같겠지 뭐. 네. 네. 그죠.
예, 거기다가 카이론 opposition.
음, 바라보고 있죠.
예, 그리고 저기 태양하고 비너스 conjunction이
음. T-square.
넵툰하고 사
네. 네.
토성하고도 opposition. 근데 이게 두 개가 square, 우리가 보통 square 보는 칠 도각에서는 약간 off인데, 예, 약간 off인데 이건 T-square로 보면 되죠.
음. 약간 over. 예. 그쵸. 그 정도는 뭐 볼 수 있지.
예, 그렇죠. 뭐 우리 선생님도 요 정도 off다는 건 다 T-square로 보더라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중요해 보이고,
그쵸. 달하고 달이니까. 음.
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음,
그 사회적 행성이 다 역행으로 돌아 retrograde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것도 이제 얘기하려고 했는데 선생님 먼저 얘기하셨으니까 얘 역행, 아, 얘 역행, 얘는 역행의 station이네.
패스? <laughs> 네. 네. 아, station. 어.
예, station이네요.
자, 스테이션.
음.
그러고
네, 근데 저 스테이션이 역행 스테이션인지 그냥 스테 순행 스테이션인지는 모르죠.
음. 그러니까 돌려봐야 되는데 내가 안 돌려봤어.
그러니까 안 돌려봤죠. 예.
그렇죠. 안 돌려봤어.
음. 어쨌든 멈춰 있으면 하이라이트가 되긴 하죠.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행성일 수 있겠죠.
네.
음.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싱어가 됐나 싶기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뭐 많은 사람들에게 뭐 많은 가수들한테 뭐 모범이 되고 스승이 되고 뭐 얘도 카이런도 잘 쓰면 그럴 수 있지만은 자, 일단은 저는 휘트니 휴스턴이 가수니까 우리가 가수라 그러면은 목소리, 커뮤니케이션, 가창력을 먼저 생각해 봄직하겠죠.
음 모범이 되는. 예. 그치. 네네네네. 음. 그치. 가창력. 음. 그쵸, 그쵸. 휘트니 휴스턴 정말 최고지.
그렇죠.
음.
그래서 요거를 좀 중요하게 봐야, 먼저 봐야 되지 않을까.
목소리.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솔직히 우리가 휘트니 휴스턴의 생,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지 뭐 모르지.
음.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지. 그죠.
그렇다고 해서 휘트니 휴스턴 주변 사람을 아는 것도 아니고, 예, 만날 수도 없고.
그쵸. 만날 수도 없어. 예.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전기를 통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죠.
음. 음.
일단은 이 세 개의 행성하고 요 카이런은 앵글에 걸려 있기 때문에 ascen하고 descen에 걸려 있기 때문에, 자, 보통 우리가 뭐 ascen에 걸려 있으면은 뭐 나 자신에 중요하다, 뭐 세상을 처음 시작할 때 중요하다, 뭐 descen이면 관계에서 중요하다고 하는데, 우리가 제가 배울 때는 어떤 행성이든 앵글에 걸려 있으면 전체 인생에 다 영향을 미친, 크게 미친다 라고 저는 배웠어요.
네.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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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음. 네.
그리고 제가 뭐 상담해보고 연구해 본, 본 결과 뭐 이 영역뿐만 아니라 모든 영역에 미치는 것 같아요.
음. 네.
자, 어쨌든 이게 저는 앵글에도 걸려 있고 그리고 stellium이고 이렇게 어, opposition을 이루고 있어서 어, 되게 중요한데, 여기서 자, 우리가 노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자면은, 자, 휘트니 휴스턴이 저음부터 고음까지 굉장히 영역대가 넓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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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요 천왕성, 고음, 플루토, 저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저음. 음. 음.
자, 뭐 지하세 그렇죠.
그쵸. 지하와 하늘이잖아.
이건 천상계지.
네.
<laughs>
지하와 하늘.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이 사람 휘트니 휴스턴의 목소리가
음. 음.
굉장히 다른 사람들하고는 좀 다른 자기만의 색깔을 보이지, 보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음. 음. 예 정말 남과 달랐죠. 음.
예, 남과 다른 목소리 톤과 색깔, 거기다가 그 이, 이 휘트니 휴스턴 전기를 보면은 그 음악 평론가들이
음. 네. 음.
저음에서 중음에서 고음까지 연결이 굉장히 완벽, 퍼펙트하다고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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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근데 사이, 사인 보고 완벽주의 있죠.
버고. 음. 음.
얘도 완벽이지, 얘도 완벽이지.
네. 네.
예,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참 잘 이해가 되는 평이다.
음.
또 하나는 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I Always Love You 보면은 I 시작하는 게 한 육 초 정도 되는데 안에 일련의 다른 음들을 가득 넣는 걸로 멜리스마라 그러는데 많은 가수들이 그걸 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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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휘트니 휴스턴처럼 완벽하게 하는 사람은 없다는 얘기지.
음.
음. 그래서 이 전기를 읽어보면은 완벽이란 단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가수들한테 교과서가 됐겠죠.
그렇겠죠?
가수들, 예, 가수들 연습시킬 때 이거 틀어주고 하라고, 똑같이 하라고.
음. 음. 자, 근데 우리가 이, 이 사람이 가수가 아니라는 가정으로 만약에 이 수성하고 이 카이런을 잘 썼으면은 굳이 가수 위에, 이외에도 많은 음, 영역이 가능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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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죠.
예.
예, 디자인에도 설계 이런 거에도 난 잘했을 것 같고.
예, 그럴 것.
진짜 가우디 같은 정도의 그런 건축 설계사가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렇죠.
예, 뭐 전자 설계나 이런 쪽으로 갔어도 저 유레너스가 있으니까 예, 그쪽으로 갔어도 되게 잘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정말 어, 쓸만한 뭐 이렇게 디자인 나왔을 것 같아.
예, 그리고
디자이너 했어도 잘했을 것 같아요. 또 태양이랑 비너스랑 또 conjunction 돼 있잖아요.
그렇죠. 요, 그러다가 예.
그러니까 디자이너 쪽으로 갔어도 되게 잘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우리가 요거 얘기한 다음에 한번 엮어볼게요.
음.
음, 저는 휘트니 휴스턴이 무슨 상담을 했어도 굉장히 잘했을 것 같고요.
아, 그럼요. 상담해도 잘했겠지.
예, 굉장히 뭐라 그럴까, 굉장히 저기 영향력도 강하게 미칠 수 있고 그 사람한테 희망과 미래의 비전을 제시할 수도 있고 굉장히 꼼꼼하게 서비스 정신도 갖고 뭐 하여튼 뭐 심리 상담 뭐 이런 쪽도 굉장히 좋았을 것 같고요.
근데 영성 쪽, 어. 네. 음. 음. 네.
그거 이외에
실질적인 멘토가 됐겠지.
예, 그러고 그거 이외에도 무슨 뭐, 어, 연설가, 뭐 뉴스, 프레스, 뭐 작가도 가능했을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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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능하지, 가능하지.
예, 어쨌든 저쨌든 휘트니 휴스턴 차트에서 이 수성, 이 특히 내행성 이 수성은 굉장히 하이라이트돼 있다
음. 맞아요.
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음. 그러면서 자, 태양이 자기 사인이에요.
네.
예, 거기다 비너스도 리오고.
네.
자, 그리고 이러고 T-square로 엮여 있어.
음.
자, 선생님, 이 T-square 기억나시죠? 제 친구 하나도 이 T-square 있었잖아요.
네네.
똑같은 사자 자리인데.
<clears throat> 음음음음음. 참 부정적으로 쓰시던 분.
기억나시죠? 아, 그쵸.
<laughs>
완전히 다릅니다.
그쵸. 이 휘트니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으로 잘 썼죠.
네. 뭐 그런 것 같고요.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제가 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뭐 힘든 aspect 패턴이 있어서 인생이 힘들다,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음. 음. 음.
저희는 산 저기 뭐야 데이터가 있죠. 이 토성, 이 해왕성, 태양, 사자자리, 사, 자리도 똑같은 이 똑같은 T-square예요.
네, 있죠. 네. 어. 음음음.
음. 자, 그러면은 이 T-square가 만약에 위트니가 부정적으로 썼다.
음.
그러면은 뭐 선생님 어떻게 생각되세요?
넵툰의 부정적인 걸 쓰면은 또 이제 비너스까지 있으니까 관계 인간과 사람 중독이 가장 무섭겠죠.
음. 음. 네, 그럴 수도 있고요.
의존도 하려고 하는 거. 예, 그런 거 될 수 있겠고.
그렇죠. 음.
예. 또 새턴이 있으면 그 우울감.
음.
네. 뭐 잘 쓰면 완벽주의 돼서 장인 될 수도 있지만 이제 부정적으로 쓰면 우울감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었겠죠.
음. 음.
예. 그거 두 개 섞으면 되겠지.
그렇죠.
이제. <laughs>
그렇죠. 저거는 이게 크게 보면은요, 판타지 월드하고 리얼 월드하고의 충돌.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이라고 봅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뭐 특히 관계에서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뭐
그쵸. 뭐 관계에 대해서 환상 가졌다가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었어.
음.
뭐.
어, 현타 오는 거지 뭐.
그러니까 요 바보 온다를 내가 왕자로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알고 보니 진짜 그냥 바보였던 거야. 뭐 이런 거.
아니면 엄, 엄청나게 고난의 길이 올 수 있는 거지.
그쵸. 그럴 수 있죠.
예. 험난한 역경이 <laughs> 길이 올 수도 있는, 올 수 있겠죠.
네네. 음.
또 반면에 뭔가 내가 상상의 세계를, 상상의 세계를 표현하다가 거절당하는 경험이 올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현실의 벽에 막히는 거죠.
음. 근데 저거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는 하나 이래서 자꾸 이렇게 의존 이렇게 하다가 어떨 때는 지 편할 때는 그러고 지 편할 때는 새턴으로 그냥 그 단절시켜 버리고 이런 걸로 나와 갖고 주변 사람들한테 혼란 줄 수도 있어요.
또, 음, 음, 음.
그냥 본인은 그거 모르고.
예. 그, 그게 전형적으로 나오는 게 제 친구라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그 그렇지. <laughs> 네.
음. 제 친구라고 말씀드렸죠.
음.
처음에는 굉장히 나이스 가이, 모든 걸 수용해주고 배려해주는 좋은 사람이었다가 나중에 차가운 면이 나오고 방어적인 면이 나오고 단절한 면이 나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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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음. 예. 네. 네.
음, but 그러나 이 T-square를 긍정적으로 쓴다 그러면 어마어마하죠.
음.
자, Sun Venus 일단 conjunction의 사자자리면은 예술적으로 굉장히 artistic한 탤런트, 창의력, 창조력,
음. 그쵸. 예.
음.
그리고 이건 주목받기 원하는, 원하겠죠. 사자자리니까.
네.
자, 그러면서 나의 상상의 세계를 굉장히 현실적으로, 안정적으로, 생산적으로
음. 음. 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뭘 하든 간에
뭐 근데 그러 그것도 이게 비너스랑 넵튠이랑 지금 연결된 거잖아요.
예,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술적으로 쓰면 되게 좋잖아요, 저거.
그렇죠.
그거를 예, 예술적인 감각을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걸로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세상 생산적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
네. 네.
실용적으로도 나타날 수 있겠죠.
네. 네네.
그리고 저희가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 해왕성이 비너스 한 옥타브의 위의 에너지잖아요.
음. 네네네. 한 옥타브.
예, 그러니까 요렇게 뭐 어떤, 어떤 각을 연결되든 요렇게 되면 타고난 예술성, 창의력, 상상력, 공상력.
예술. 예. 음. 맞아요. 예.
자, 수성이랑 예, 저기 어, 천왕성이 수성도 한 옥타브 위의 에너지죠.
쟤도 한 옥타브. 예. 네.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수성하고 천왕성하고 어떤 각을 맺든 간에 예, 머리가 굉장히 좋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려요.
머리 좋다. <laughs> 예. 개념 짝짝 뽑아내지. <laughs>
네, 거기다가 플루토까지 있으니까 또 얼마나
예. 그러니까 그 제가 이제 휘트니가 노, 노래를 되게 잘 부를 수 있었던 것도 어떻게 보면 곡 해석을 잘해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러네요.
예. 나, 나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이렇게 노래 던져주면 그거 해석을 잘해가지고 개념 짝짝 잘 뽑아낼 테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예술적인 본인의 능력을 현실적으로 보여준 거지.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썼구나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렇죠.
음.
거기다가 또 하나 또 재밌게 봐야 될 게 이거란 말이에요.
네.
일단 뭐 달이 목성이랑 컨정션이면은 나의 감정을 굉장히 잘 표현하겠죠.
음. 음. 그쵸.
예. 근데 또 여기 양자리야.
오, 오버하지 않으면 다행이지. <laughs>
예. 여기 양자리야. 어떻게 굉장히 열정적, 격정적으로 잘 발현하겠죠.
네. 그죠, 그죠. 네. 네네.
근데 이게 잘못 발현되면은 분노 조절 못할 수도 있고요.
아, 그럼요. 그리고 오버, 오버쟁이 될 수 있잖아, 그리고.
예, 너무 감정이 예, 감정이 너무 격할 수도 있고, 너무 공격적일 수도 있고, 음.
음. 예, 예. 음.
너무 자기 감정만 앞세울 수도 있고. 아, 요거에 대한 일화가 뭐가 있냐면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실제로 휘트니 휴스턴이랑 아는 그 녹음실 엔지니어랑 얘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렇대요.
그쵸. 음. 네네.
휘트니 휴스턴이 한번 음반 녹음을 하려면요, 한 이십 명의 스태프가 모여야 된대.
어.
녹음 엔지니어부터 프로듀서부터 뭐 쫙 한 이십 명 된대요.
네. 예.
근데 녹음 시작하기 한 삼십 분 전에 전화 와서 나 오늘 녹음할 기분 아니야. 그럼 그냥 캔슬이래요.
아.
그게 스타라 가능한 거지. 그죠?
근데 제가 보기엔 그런 일은 꼭 휘트니 휴스턴뿐만 아니라 저기 다른 가수들.
또 원래 그러면 안 되지.
근데 마이클 잭슨은 안 그런대요.
어 마이클 잭슨은 원래 좀 마이클 잭슨 인성 좋기로 좀 유명했잖아요.
그 마이클 이, 이 그 대화 나눴던 사람이 자기가 마이클 잭슨 앨, 앨범에도 한 곡에 일을 했는데 굉장히 나이스하대요.
음. 음음음음.
나이스하고 겸손하고 자기 목마를까 봐 직접 물도 갖다 떠주고 뭐 이런데요.
예. 그거 마이클 잭슨 그 원래 좀 유명해. 어 진짜요? <laughs>
네. 깜짝 놀랐 자기는.
어.
<laughs> 마이클 잭슨 자체가 나한테 말을 걸 줄은 몰랐다 그러더라.
그지, 그지. 놀랐겠 음음음.
굉장히 사람 나이스하다고.
음 마이클 잭슨은 원래 그 인성이나 뭐 이런 거 좋기로 좀 유명했었는데 막판에 루머 때문에 그랬지.
예. 어쨌든 뭐 이것도 제가 들은 얘기니까.
음.
<laughs> 자, 그럼 그래서 여러 가지를 긍정적으로 쓰면은 뭘 하더라도 굉장히 열정적일 테고요.
음. 음.
굉장히 예, 상상력 뛰어나고 공상력 뛰어나고 현실성 있고 아티스틱하고 그걸 또 상대방한테 전달하는 방법이 굉장히 자기만의 방식, 남과 다른 방식, 굉장히 파워풀하고 카리스마 있게
네. 음. 음. 파워풀. 예. 네. 파워풀하고 네.
나오지 않았을까.
그죠. 그러니까 관중을 휘어잡았을 수 휘어잡는 힘이 저기서 나왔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금성이랑 화성이랑 섹스타일인데 이 둘이 무슨 각을 갖고 있더라도 굉장히 열정적이라 그럴 수 있겠죠.
음. 음. 네.
열정적일 수 있다 그랬죠.
네.
거기다가 화성이 리브라고 자기 하우스인 일곱 번째 하우스 있잖아요.
음. 음.
특히 뭐 사람들 상대에서 더 화성이 잘 나올 수도 있겠죠.
그쵸. 음.
음. 근데 만약에 휘트니 휴스턴이 이거하고 이거를 부정적으로 썼다.
음.
전체 에너지를요.
음.
부정적으로 썼다.
음.
그러면 또 어마어마한 부정적인 차트가 날 수 있겠죠.
그럼요. 그 그러니까 뭐 이렇게 부정적으로 파괴력을 가지고 있었었겠죠.
그렇죠. 뭔가 자기의 상상, 상상, 현실성 없는 상상, 공상을 강하게 주장하던가 아니면 자기 감정을 너무 격하게 표현을, 표현을 하던가 아니면은 자기의 생각이 너무 별나고 남과 다르고 한 생각을 너무 파워풀하게 주장하다가 뭐 권리박탈되다든가 아웃사이더로 밀려난다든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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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리고 일단 사람 자체가 굉장히 어두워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민해질 수도 있고 굉장히 신경 과민하고 충분한 차트잖아요, 저 차트가 지금.
음. 그렇죠. 특히 이티 스퀘어면은 자, 내가 생-, 상상했던 세계가 아니야.
음.
그거에 오는 실망감, 우울감.
음. 음. 음.
굉장히 강할 수 있죠.
음.
거기다가 이러고 되는데 나의 감정 또한 제대로 만약에 표현을 못한다.
음. 음.
원하는 대로.
음.
그랬을 경우에는 굉장한 우울할, 우울할, 우울할 수도 있겠고. 자, 그리고 어센에 이렇게 카이론이 붙어 있잖아요.
그쵸, 그쵸.
디선하고 유라너스하고.
네. 네.
그럼 나하고 남하고 관계에서 뭔가가
음.
뭐 아웃사이더다든가 권리 박탈을 된다든가 아니면 그런 경험이 있다든가.
음. 음음음. 음. 그냥 괴짜짓 하다가 왕따 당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잖아.
네. 그쵸. 본인은 몰라. 어 본인은.
아니, 그리고 우리가 모르잖아요. 주변 사람한테 얘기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쵸. 들어본 적 안 없어요.
그리고 전기를 받더라도 얘가 어땠다 뭐 이 나오니까.
그런 건 안 나오잖아 또. <laughs>
다만 추측은 그렇게 할 수 있겠다.
네.
부정적으로 썼을 경우에는.
네.
특히 어센의 카이론 권리 박탈이죠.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뭔가 소속감 이슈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쵸. 소속감이 있을 수도 있죠. 음.
음, 나는 이 무리에 소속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너무 별나게 행동을 해서 권리를 박탈당할 수도 있고.
음. 음. 음 음.
음, 아니면은 어떤 긍정적으로 쓰면은 어떤 무리에서 나의 독창적인 뭐 생각과 아이디어와 뭐 기타 등등을 동원해서 그 사람들한테 훌륭한 멘토가 됐을 수도 있고.
음. 음. 음.
음. 휘트니 휴스턴이 전체적으로 어, 자선사업을 기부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뭐 노숙자라든가 뭐 암에 걸린 사람들인다든가 아니면은 그 걸프전 참전용사 상당히 그 많이 기부를 했다고 그러는데 뭐 이 이슈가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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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어디까지는 저의 추측이고요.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제가 가끔 이렇게 차트 해석할 때 뭐 줄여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하우스 영역을 좀 건너가는 경우가 있는데 또 하나 예술적인 게 여기죠.
네. 음.
열두 번째 하우스 자체가 피터팬 하우스죠.
네네네. 맞아요. 예.
딴 나라 세계예요.
네.
그렇죠?
네.
딴 나라 세계의 세계를 현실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럴 수도 있죠. 음.
예, 만약 부정적으로 쓴다 그러면 딴 나라 세계에 가는 거에 대한 굉장히 공포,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음. 음.
음. 그리고 뭐 조상, 카르마를 보자 그러면은 토성.
새턴. 예.
그렇죠. 아직까지는 우리 조상들이 사회에서 지위와 명예를 했기 때문에 없으니 네 세대에 한번 하렴.
음. 권력을 가진 적이 없단다. 네가 하려무나. 그지?
네.
<laughs>
물론 짧았지만 인생이.
그렇죠. 짧았는데 가수 쪽에서는 굉장히 파워풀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룬 거지.
그렇죠. 얘가 아,
조상의 한을 풀어준 거지.
그렇죠. 휘트니 휴스턴이 뭐 돈 많이 번 가수 뭐 랭킹에도 들어가 있고,
그럼요. 그 앨범 판매량 뭐 이런 거에도 들어가 있고.
음.
음.
뭐 영향력도 상당히 강했고요.
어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거 이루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저는요.
뭐 뭐 뭐라고 했더라? 어 하여간 어떤 분야에서는 흑인 최초였다고 막 이런 것도 저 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내용도
예예예예예. 그러면 저거 아 조상이 잘했다 하겠지. <laughs>
음. 그래서 우리가 삼 대 이상 조상의 카르마를 볼 땐 열두 번째 하우스의 토성이다.
예. 또 음.
잘 누- 이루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음음음. 음. 음.
자, 일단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해. 알 수가 없지만은.
예.
예.
어 분명히 어렸을 때 아 크게 아팠다거나 아니면
휘트니 뭐 그런 이벤트적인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환경이나 뭐가 다 받쳐줬는데 내 스스로가 아웃사이더라고 느꼈을 수도 있고.
예. 그쵸. 예. 음. 그러면요. 그 그 당시에 그 팝 가수 면은 백인들이 더 많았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서 흑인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 카이론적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음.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예. 어 뭐 흑인 사회에 있었다 하더라도 좀 튀는 사람이었을 수 있고 어렸을 때부터.
음. 음.
뭐 나는 튀고 싶지 않은데 왜 그런 사람들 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가만히 있는데 튀는 애들.
그렇죠.
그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
예, 뭐 그랬을 수도 있고.
흑인치고 이쁘게도 생겼고.
그렇죠. 모델이었잖아요.
네.
세븐틴 잡지 모델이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모델 데뷔하고 막 이러면은 그 친구들하고 잘 이렇게 친하지 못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예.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 살짝 하긴 했어요.
어, 진짜 그럴 수.
이건 그냥 제 생각. 예.
예. 그러니까 이- 어, 우리가 이론에 맞으면은 그 다음에 상상력, 창의력은 내 맘이죠.
예. 네. 그죠.
아, 그럴 수도 있겠죠. 너무 어렸을 때부터 뭐 부모의 등을 등에 떠밀리든 아니면 자신이 좋았든 뭐 일찍 사회를 진출하다 보니까 동, 그 친구 무리들, 또래 무리, 예, 어, 아웃사이더가 됐을 수도 있겠죠.
네. 음. 음음. 네. 어울릴 시간이 없는 거지. 예.
나는 그러고 싶었지만, 예, 우리가
네. 그쵸, 그쵸. 애들은 뭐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싶고 그러고 싶지 거기 끌려다니면서 사진 찍고 싶고 뭐 이러 노래 연습 엄마한테 노래 배웠잖아요.
예, 예,
그리고 엄마 노래하는 무대 뒤에서 그 그 뭐야 코러스 가수로 데뷔를 했나 처음에 아마 그럴 거예요.
음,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막 이럴 시간 별로 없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럼 학교 가면은 되게 쪼끔 어색하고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건 맞는 얘기네. 우리가 저기 어, 아역 스타들 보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예, 자기는 어, 어렸을 때 추억이 없다.
많이 하죠. 예.
친구도 없다.
없고 어.
예.
학교도 거의 안 네.
어, 그 이슈가 됐을 수도 있겠네. 예. 중요한 건 휘트니 휴스턴을 개인적으로 알아서 물어봤으면 좋았을 거를.
맞아요.
<laughs> 자, 그리고
<laughs> 이제 만날 수도 없는 뭐 만날 수도 없는 사람이 돼 버려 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어머니 가스펠 가수, 목성이랑 달이랑 conjunction이죠.
네. 네. 종교 집단 음.
그리고 아버, 아버지가 군인 플러스 엔터테이너,
군인. 응. 네.
어, 메인, 뭐 그 연예 쪽 뭐 사장이었죠.
네. 제대하고 나와서 전역하고였나?
예, 제대한.
예 맞아요. 예.
뭐 하여튼 연예계 쪽 관련된 일.
네.
그 태양 달을 보면은 또 부모님이 어떠했는지도 좀, 예, 잘 맞아 떨어지는 차트 중에 하나예요.
예. 부모님 예. 볼 수 있
<laughs> 음.
예 맞아요.
그리고 종교적인 집안.
음.
음.
근데 이게 되게 재밌어. 이 사람 모르겠어요. 자 보 그 본인 집안은 종교 기독교 막 이랬으니까 엄마가 그런 성가 가수고 이랬겠죠.
음, 음, 음.
근데 저는 휘트니 휴스턴은 그렇 그런 기존 종교나 이런 걸 가졌을 것 같 갖기 좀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아니면 억지로 다녔을 수도 있겠고.
예 차트 그쵸. 차트 보면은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과연 그 엄마 따라서 다니면서 얘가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라는 게 쪼끔 궁금하긴 해요, 이 사람이.
음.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보면 어머니가 굉장히 자, 목성하고, 목성하고 Aries인데 긍정적으로 쓰면 인자하고, 그렇죠?
인자하고 뭐 예. 그치. 예.
굉장히 나의 독립성을 가르쳐주고 교육적이고 뭐 이런 어머니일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쓰면 굉장히 지배적인 어머니예요.
교육적이고 막 예. 예. 그럼요. 음.
음. 목성의 부정적인 면, 내 믿음이 맞아.
음. 음음음음.
그리고 Aries 어떻겠어요?
음.
어머니가 자기 멋대로 하려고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
음. 이랬다 저랬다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요렇게 combination 내 믿음이 맞아 라고 굉장히 강요했을 수도 있다.
음. 음음음. 그 Aries라 더 그래.
L이니까 더 그러겠죠.
예.
양자리니까.
예.
근데 본인도 그럴 수 있다는 얘기고.
그럼요.
<laughs>
그렇게 컸는데 그거 어디 가겠어요. <laughs>
음, 음. 그리고 자기 차트도 그러니까.
음.
음. 그렇게 보이고.